할게요. 우리 배경화면을 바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쉬운 방법은 갤러리에서 바꾸시는 방법이세요. 갤러리에서 바꾸시는 방법부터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번 갤러리로 들어갈 거예요. 갤러리로 첫 번째 갤러리 터치. 갤러리 저는 바깥에 나와 있어요. 바깥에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은 안 나와 있으면 이렇게 앱스 창을 열어서 갤러리로 들어가세요. 갤러리 한번 터치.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배경으로 바꿀 사진. 이 중에서 배경으로 바꿀 사진에 가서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배경으로 바꿀 사진을 터치. 배경으로 바꿀 사진, 배경 화면으로 바꿀 사진 터치. 배경으로 바꿀 사진 터치 한번 해주세요. 배경으로 바꿀 사진에 터치. 터치 되셨으면은 우리 사진을 터치를 하시면은 보통 아래쪽에 뭐가 있냐면 점 3개가 이렇게 있어요. 점 3개. 근데 점 3개가 저는 우측 하단에 있어요. 제 전화기는. 근데 제 거를 기준으로 쓸게요. 우측 하단 점 메뉴, 우리 점점점 메뉴예요. 점점점 메뉴. 근데 여러분들은 제 거랑 다르실 수 있어요. 어떻게 다르냐면 저는 여기에 지금 점 메뉴가 있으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위에 이렇게 점이 3개 있을 수 있고요. 위쪽에 있을 수 있고, 저는 점이 이렇게 가로로 돼 있어요. 가로인데 왼쪽에 돼 있어요. 또는 오른쪽에 돼 있어요. 이렇게 다 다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위치를 찾으시는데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점 메뉴를 터치를 한번 해주세요. 점의 위치가 다 다를 수 있다는 뜻이에요. 가로인지 세로인지도 다르고요. 저는 우측 하단이에요. 우측 하단 한번 눌렀고요. 그 다음에 배경화면으로 설정, 배경화면으로 설정, 배경화면으로 설정했어요. 배경화면으로 설정했는데 근데 여기서 저는 그런 화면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배경화면이라는 단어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됐나요? 하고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요거는 어떤 글자가 나올 수 있냐면 이미지 설정, 이미지 설정 요거 나오시는 분들은 LG 전화기일 수 있어요. LG 전화기가 나오신 분들은 요거 이미지 설정이라는 글자세요. 일단 제가 삼성폰에 있는 텍스트를 먼저 적어 드릴게요. LG폰은 제가 나중에 적어 드릴게요. 먼저 삼성폰 배경화면으로 설정, 배경화면으로 설정하고 나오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누르시냐면 이 중에서 홈 화면을 바꿀 거예요. 홈 화면, 잠금 화면, 홈 및 잠금 화면, 디스플레이, 통화 배경인데 우리는 홈 화면을 바꿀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배경 화면은 홈 화면을 나타내는 거예요. 홈 화면, 네, 홈 화면 한번 터치, 홈 화면 한번 터치했어요. 홈 화면 한번 터치 하실 거고요. 그러면 홈 화면으로 이렇게 변경된 게 보이세요? 그 다음에 이제 홈 화면의 설정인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배경화면이 있으시잖아요. 그 배경화면을 유지를 하실 거면 여기 홈화면의 설정을 누르시면 안 되고요. 왜냐하면 제가 바꿔드리지 못하잖아요. 여러분들 전화기에 있는 전화기가 옆에 있으면 혹시 제가 바꿀 수 있지만 혹시 배경으로 썼던 화면이 지금 현재 내 스마트폰에 없어요. 그럼 제가 못 바꾸잖아요. 못 바꾸니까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는 방법까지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기서만 안 누르시면 돼요. 홈화면에 설정만 안 누르시면 되세요. 저는 보여드려야 되니까 홈화면에 설정 눌렀어요. 홈화면에 설정을 한번 눌렀고요. 홈화면에 설정됐어요. 설정됐는데 바로 확인을 누르셔야 되니까 우리 내비게이션 바의 홈으로 가기, 홈으로 가기가 동그라미잖아요. 요거 한번 바로 터치할게요. 뒤로 가기 안 하고 이걸로 그냥 바로 확인할게요. 홈으로를 터치, 요거 바로 터치. 그럼 이렇게 배경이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배경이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다고 했고요. 이건 제가 아까 삼성폰에서 이렇게 하는데 LG폰 쓰시는 분들은 글자가 다르다고 했잖아요. 여기다가 4번을 제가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4번을 적어 드리는데 이건 삼성 요거 지울게요. 여기는 LG LG폰 순서대로 제가 적어 드릴 테니까 삼성폰이든 LG폰이든 다시 한번 따라 해주세요. 갤러리 한번 터치하시고요. 원하는 사진 하나 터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사진 터치하셔서 점 메뉴 일단 찾아주세요. 점 메뉴 찾아주시고요. 점 메뉴 찾아주세요. 삼성폰이신 분들은 배경화면이지만 LG폰은 아니라고 했어요. LG폰 같은 경우는 사진 점 메뉴 누르셔서 이미지 설정 한번 눌러주세요. 그 중에서 뭘 누르셔야 되냐면 배경화면 홈 및 잠금 배경화면 이런 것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 중에서 맞는 거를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저는 어떤 거를 선택을 할 거냐면 잠깐만요. 제가 글자를 자세히 적어 드릴게요. 이미지 설정 누르고 들어오셨고요. 여기에서 어떤 창을 누르시냐면 Home and 잠금 배경 화면 요 창을 눌러주세요. Home and 잠금 배경 화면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이 나오면 사진 확인 후, 사진을 확인 후에 확인 버튼을 누를 거예요. 사진 확인 후에 확인, 사진 확인 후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홈 화면만 체크, 홈 화면만 체크를 해주세요. 홈 화면만 체크, 두 개 다 체크되어 있는데, 두 개 다 체크되어 있는데, 홈 화면, 잠금 화면 중에서 홈 화면만 체크하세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잠금 화면은 체크 해제를 하시라는 뜻이에요. 잠금 화면은 체크 해제, 홈 화면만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를 안 하시면 돼요. 배경화면 설정. 우리 LG폰 쓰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저랑 같이 하시는 거 따라하기 안 하실 분들은 마지막에 요거를 누르지 마세요. 그래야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배경화면을 유지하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 아까는 삼성폰에서는 요거 누르지 말라고 했고요. LG폰에서는 요거를 안 누르시면 돼요. 근데 나는 따라하기 계속 할 거다. 그러면 배경화면 설정이나 홈화면의 설정을 누르시면 돼요. 저는 이제 배경화면 설정 창을 누르고 한번 눌렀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아요. 가운데 내비게이션 바에 동그라미 한번 누르시면은 변경된 사진 확인 가능함, 변경된 사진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삼성폰을 쓰시던 LG폰을 쓰시던 마지막에 있는 배경화면이나 홈화면 바꾸는 것만 안 하시면 돼요. 이게 가장 빠르게 바꾸실 수 있는 방법이세요. 빠르게 바꾸실 수 있는 방법이세요. 여러분들이 배경화면을 바꾸시면은 장점이 뭐냐면 장점이 있을 거잖아요. 장점은 우리 가족 사진 아니면 내가 찍은 사진 등을 스마트폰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단점은 뭐냐면 색깔이 너무 많이 들어간 사진을 쓰시면 눈이 더 아플 수 있다는 거예요. 요게 장단점의 가장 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다섯 번째는 장점은 변경을 했을 때 장점은 가족 사진, 뭐 친구 사진, 내가 직접 찍은 사진을 배경 화면으로 사용하여 볼 수 있음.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우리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에서 제공하는 사진을 쓰면은 눈의 피로가 덜해요. 근데 내가 찍은 사진은 색상 값이 너무 많거나 또는 화면에 너무 많은 색상값이 너무 많거나 화면에 너무 많은 물체 또는 화면에 너무 많은 물체가 있거나 또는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 물체가 있거나 인물들이 너무 많을 때 내가 가족 사진을 넣고 싶어서 인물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어수선하고 눈의 피로가 더해져요. 그래서 단촐한 사진을 쓰시는 게 좋아요. 화면에 너무 많은 물체가 있거나 인물이 있으면 눈의 피로가 더해짐, 눈의 피로가 더해지세요. 그래서 우리 배경화면 같은 경우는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걸 하면은 사실 눈의 피로는 조금 덜해요. 뭐 눈 아프기는 사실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덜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경화면을 이렇게 바꾸실 때는 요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장단점을 확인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걸 많이 써요. 왜 그러냐면 사진을 내가 이렇게 내가 찍은 사진을 하면 지금 같은 사진은 조금 차분해서 눈에 피로가 덜한데 그게 아닐 땐 저는 눈이 굉장히 많이 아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을 잘 안 하는 편인데요. 제가 다른 사진을 한번 해볼게요. 갤러리 한번 터치하시고요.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른 사진으로 어떤 거를 할 거냐면 이런 사진, 이런 걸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어디 카페 가서 제가 찍은 사진인데 화면 한번 터치, 배경화면으로 설정, 홈화면 설정, 그 다음 홈 화면에 설정, 설정이 됐고요. 이제 가운데 동그라미 버튼 눌러서 홈으로 가기, 이렇게 나와요. 이게 예쁘기는 한데요. 직접 내가 볼 때는 예쁜데 실제로 따라할 때는 따라해서 보면은 저는 이게 초록색 그 다음에 약간 보라색 띤 파란색이지만 눈이 살짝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필요한 것 같기 때문에 요런 사진들은 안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꽃사진, 뭐 배경사진 예쁜 것들 있기는 하지만 사진을 잘 선별을 해서 쓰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나가 바뀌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배경화면이 영 내가 별로예요. 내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제조사에서 만든 걸 그대로 쓰고 싶어요. 그럴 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주세요. 우리 배경화면 제조사에서 제공한 사진으로 변경하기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시냐면 설정으로 갈 거예요. 설정. 일단 첫 번째 설정으로 갈 거예요. 설정. 그 다음 두 번째 설정이면 위에 알림바 내리셔야 되겠죠. 설정. 두 번째 디스플레이로 갈 거예요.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쭉, 아, 죄송해요. 디스플레이가 아닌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로 와야 되는데 배경화면이라는 데로 와야 되고요. 디스플레이의 배경을 바꾸는 건 맞지만 카테고리가 배경화면이세요. 배경화면 터치.
그 다음에 배경화면에 들어오셔 갖고요. 이 중에서 이걸로 바꿀 거냐 이걸로 바꿀 거냐인데 왼쪽 사진은 제가 최근에 썼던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방금 전에 한 사진이에요. 그 중에서 나는 내 배경화면 갤러리는 요런 사진 하시는 거예요. 한 번씩 눌러볼까요? 내 배경화면 누르시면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거고요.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한번 누르셔서 갤러리 하시면 내가 찍은 사진들 또는 내가 만든 사진들 뒤로 가기, 그 다음에 배경화면 서비스, 다이나믹 배경화면, 요거는 저는 사실 잘 안 하는데 배터리 소모도 크고 용량도 많이 차지해서 배경화면 서비스 요런 것들, 그 다음 뒤로 가기, 그 다음에 배경화면에 다크 모드 설정하는 거, 요거 검은색으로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내 배경화면 다크 모드면 어둡게 여기를 배경을 하시는 것이에요. 어두운 검정색으로 하는 건데 저는 요거는 잘 안 하는 편이고요. 내 배경화면을 한번 누를게요. 우리 내 배경화면 요거 지금 삼성폰에서 진행을 죄송해요. 제가 모르고 모니터를 터치를 해버렸어요. 삼성폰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삼성폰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아까 썼던 거나 아니면 요거 저 요 6번 할 거예요. 6번 하나 터치하실 거고요. 6번 이 중에서 기본 6번 터치, 기본 6번 터치를 했어요. 기본 6번 터치. 잠깐만요. 스마트폰이 기본 6번 터치하고요. 그 다음에 홈 화면에 설정을 할 거예요. 홈 화면에 설정, 기본 6번 홈 화면에 설정, 여기서 홈 화면 설정, 홈 화면에 설정, 홈 화면에 설정, 그리고 나서 홈 화면에 설정 누르시면 마지막에 제가 요거는 누르지 마시라고 했어요. 홈 화면에 설정, 홈 화면에 설정, 요것만 안 누르시면은 기존에 쓰던 사진 쓰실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서 지금 멈춤을 해버렸네요. 요거를 잠깐만 뒤로 가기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이게 끊어져 버렸어요. 제가 다시 한번 연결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우리 이렇게 바뀌었어요. 바뀌었는데 아까 화면이 창이 안 떠서 확인이 안 됐으니까 제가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드릴게요. 첫 번째 설정 한번 들어갈 거고요. 설정. 두 번째는 배경화면 터치. 다음 세 번째는 내 배경화면 터치. 그리고 기본 6번 터치. 그 다음 홈화면 터치. 홈화면 터치. 여기서 지금 요거 하니까 자꾸 끊어져 버리네요. 홈화면의 설정. 마지막 화면이 홈화면의 설정이세요. 홈화면의 설정. 홈화면의 설정 터치. 홈화면의 설정 터치. 그럼 이제 홈으로 바뀌었는지 확인하셔야 되잖아요. 우리 여섯 번째는 가운데 있는 가운데 원 홈으로 아이콘 터치 한번 하시고요. 여기 홈으로 아이콘 터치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뀐 게 확인이 되셨어요. 이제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걸 쓰실 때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눌러주시면 되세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순서대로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순서대로 다시 한번 빠르게 진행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홈 바꾸실 때는 첫 번째 갤러리 가시는 방법, 갤러리 하나 터치, 갤러리 터치. 다음 두 번째는 변경할 사진에 한번, 변경할 사진에 터치.
다음 점 메뉴 터치, 배경화면으로 설정, 홈화면 터치, 홈화면 터치, 그 다음에 홈 화면으로 설정, 홈화면으로 설정해서 우리 변경이 됐는지 확인하실 거면 내비게이션에서 원 버튼 이렇게 눌러주세요. 원 버튼 한번 누르셔서 변경 한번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두 번째는 다시 한번 원래 제조사 걸로 내가 하고 싶다. 그럴 땐 어떻게 하시냐면 알림바 한번 내려주세요. 알림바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다음 설정 터치, 배경화면 터치, 배경화면 터치, 내 배경화면 터치. 저는 기본 6번 했는데 다른 거 누르셔도 돼요. 기본 6번, 기본 4번 여러 개 있어요. 이렇게 기본, 이번에는 12번 해볼까요? 12번. 다음 홈화면 터치, 홈화면에 터치하시고 다음 홈 화면에 설정, 홈 화면에 설정. 그런 다음에 가운데 있는 홈으로 아이콘을 누르시면 돼요. 홈으로 아이콘 누르셔서 이렇게 변경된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배경화면 설정하는 방법까지 마무리하셨어요.